디버프가 막 쌓였잖아 지금. 28만 때려보는 거야 그냥. 슉슉슉슉 버버버버버버. 야, 65만. 야, 65만이 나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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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너희는 내 친구야. 자, 하이쿠 반갑습니다. 초월자반 신기를 드디어 꺼내들은 반이 등장했습니다. 우리 또 비속성이죠? 빛반인데요. 개성이 말이죠. 일단 시작 시에 자신한테 강탈의 영역을 부여한다 이거 아니야. 강탈의 영역. 그래가지고 강탈의 영역이란 7개 대죄 아군 영웅이 받는 피해가 20% 감소가 있고요. 아군 턴에 해당 아군 영웅이, 그러니까 7개 대죄 아군이 스킬을 사용해가지고 적을 톡이라도 때리면 모든 적군에게 두 턴 동안 공간 2% 감소 효과를 최대 5개까지 부여하게 되겠습니다. 그렇게 되고 전투에 참가한 7개 대죄 아군 영웅 한 명당 해당 아군 영웅의 생관 능력이 5%씩 증가, 그리고 집중 표식 효과 걸려있는 적군을 자신이 스킬로 때리면 치피가 발생합니다. 확치로 때려진다. 그래서 치평치에 그 치피는 발생 시에 해제가 되게 됩니다. 이 확치 개념 때문에 딜이 엄청 세다 이 말이죠. 그래가지고 1번 스킬로 이제 관통 3배로 딱 때리면서 집중의 표식 딱 입히면 그 다음번에 이거 때리는 게 치피 2배로 주 때리는 거죠. 확치니까 치피 2배 벅 때리는 그런 느낌이다. 궁은 이제 뭐 전체 간격이다. 뭐 그냥 그렇게 생각하면 돼. 뭐 근데 일단 버프 디버프 자세 효과 한 개당 주피 40%씩 증가하는 전체 간격이다. 요거고, 또 여기 또 개성이 하나 또 있어. 개성이 자신이 전투에 참가하고 있으면 궁 쓰기 전에도 이미 발동되고 있는 겁니다. 참가만 하고 있으면 모든 적군에게 걸려있는 공간 능력 감소 효과 한 개당 자신의 공간 능력이 3%씩 30%까지, 공간이 30%까지 증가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적군한테 공간 감소 효과가 몇 개인가가 되게 중요해 보이죠. 이제 그러면 적군한테 공간 감소 효과는 뭡니까? 7개의 대죄 아군이 걔를 톡 치기만 하면 됩니다. 단일기로 치든 전체기로 치든 3개씩입니다. 3개씩 전체한테 붙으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공간도 받고 막 해야, 그래야 세다 이겁니다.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툭 이거 갑자기 쓰고 이러면 그렇다고 세다는 건 아니에요. 잘 이해를 하고 때려야 세다. 그래서 오늘 호크토크에서 써봤던 바로 그 덱 한번 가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이제 출발을 해보도록 하죠. <laughs> 캐릭 팔다니요. 설명을 해주잖아 내가. 야, 이 캐릭 메커니즘 이렇게 빠르고 간단하게 설명하는, 야, 이거 팔면 내한테 지분이 떨어지면 내가 팔게. 내 맘을 내한테 지분 내놔라. 그러면 지분 내놓으면 이 캐릭을 한 사람이 뽑기 할 때마다 나한테 몇 프로 줘야지. 그러면 아니잖아. 고고님이네. 고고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선멜을 데리고 나왔어요. 선멜한테 이게 일단 그래서 요걸 한번 치고요. 우리 이렇게 순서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노? 일단 디버프가 좀 많이 걸리게 된다. 디버프 많이 걸리게 되고, 자, 요걸로 이제 표식을 입히고요. 표식 입히고, 자, 이번에 이제 들어가는 게 벅벅 벅벅 슥슥 29만 8천. 예, 일성으로 거의 30만을 뽑으면서 상대 딜러 하나가 트집분다. 지분 줘라 내 마보라. <laughs> 그러니까 먹고 이거 왜? 왜? 아니 하나밖에 안 죽은데 왜? 와 나오네 와. 요렇게 써야 센 거예요. 요렇게 써야. 아무 때나 막 쓴다고 세는 거 아니에요. 아, 네, 반 장비. 지금 반 장비는 생회 쓰고 있어요. 생회를 끼웠습니다. 자, 요 덱에서 제일 무서운 게 누굽니까? 연멜이지 뭐. 그지? 자, 연멜한테 근타를 들어있으면 더 좋아. 왜냐면 근타르까지 있는 애를 죽여버리면 정말 시원하거든요. 근타르 있는 연멜까지 죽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가야 되겠지. 자, 이제 호크토크 그 덱으로 많이 해봤어. 이미 좀 많이 해본 상황이고. 도도도스 요거까지는 표식 입힌다고 봐야 돼요. 그리고 디버프가 막 쌓였잖아 지금. 28만 때리뿌는 거야 그냥. 어? 호자! 이런 소리 하잖아. 저때 죽이는 거예요 저때. 형님 풀필이에요? 예, 풀필입니다. 개센데? 이렇게. 그죠? 두두두두두. 자, 이제 반을 막 견제하게 될 거예요. 근데 우리 누구까지 있다? 얼티밋 형님이 오호, 나는 병풍으로 보이나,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요거 쓰고 가볼게요. 자, 훅! 더블 임팩트. 파파파파. 자, 10만 나오면서 자, 원소 폭발. 복스극 복스극 박스각 15만 8천. 지군 교키드 꽝. 상당히 탄탄한 분인데? 이렇게 탄탄한 분인데도 아까 딜 봤지? 반 패가 없으니까 와, 반 이렇게 날카로운 1인 딜러가 있었나 싶을 정도로 반 되게 날카롭지 않습니까? 지금? 자, 근데 반 죽겠다. 이번에는 이제 잠식이거든요. 아, 와! 와, 이걸 견뎌? 야, 이걸 견뎠는데? 이게 무슨 일이고? 탄탄하기까지? 어때요? 아무리 그래도 진짜 잠식 걸고 때리는데 이걸 견딘다고? 얘 생회입니다. 생철도 아니고. <laughs> 오케이, 이렇게 써야 세다니까? 이래도 내가 지금 파는 걸로 보이나? 어? 어떤데? <laughs> 어떤데? 아니 이게 그 반 패가 안 되네 씨. 자, 표식 거는 거라도 그래도 한 10만원 나온다. 10만짜리로 표식 걸고 그 다음에 풀 돌리면서 어이구. 오케이, 천사덱 좋아요. 자, 움직임 좋습니다. 36만대의 천사덱이다. 이성 쓰기 너무 아깝네. 야, 이거 너무 셀 건데 것 같아 왠지. 아씨, 너무 셀 것 같아 이거. 딜이나 한번 보자. 슉슉슉슉 버버버버버버. 야, 이거 65만. 야, 65만이 나온. 야, 이거 미안합니다. 이거 마엘이라, 제 아무리 천하의 마엘이라도 65만이 나오는데 살 수가 있겠나? 버버버버버 이렇게 들어가 보네. 바로 죽었겠다 저거.
자, 계속해서 가봅시다. 오, 비델의 얼티밋에 다이앤, 오, 성물 만들었구나. 성물 만들어봤네. 우리 다이앤이 성물을 만들어 온 관계로 다이앤을 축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축하한다! 바크닥. 다이앤아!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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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한다고! <laughs> 진짜 60만. 야, 60만. 다이애나 축하, 축하. 저거 뭐야, 연멜이야. 연멜. 잠깐, 잠깐. 아, 반패가 없어. <laughs> 근데 반을 제일 앞자리에 놓으면 안 될 것 같아. 내가 그걸 이제 방금 깨달았어. 반 거는 좀 패가 흩어져 있는 게 좋은 것 같아. 왜냐면 일성일성으로 죽일 수 있는 걸 굳이 합치지는 바람에 너무 좀 약간 손실을 본 느낌 좀 있거든요, 지금. 그 느낌 있지, 여러분. 우리 얼티밋 형님 일단 빨리 뽑고요. 필살기 이제 4칸이라 차가지고 위협적이었어요. 뽑고 이제 칸을 깎아 나가기 시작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진정한 마력 한번 맞아보죠. 힘 돌아온 연멜. 그럼 치봐봐. 우리 좀 많이 단단하다. 좀 단단하다. 우리 지금 얼티밋 형님도 생철 얼티밋이라서 시원한 건 좀 덜하지만 얼티밋 형 치고는 되게 단단하지. 지금 되게 단단하고. 그리고 반한테 지금 근타를 넣었더니 반한테 지금 근타를 넣어봤거든. 그러니까 더 단단해졌어. 탄탄해 지금. 피가 계속 차니까 상당한데요? 반 몸빵 이 정도는 버그 아님? 오, 꽤 세네요. 꽤 세네요. 나중에 LR 로멜 보여드릴게요. 그거는 걸려요. 천사대. 좋습니다. 천사대기랑 한번 해봐야지. 아, 아까 보니까 이제 마엘 바로 따진다며. 그거 한번 해볼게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따진다 이거 아니야. 한번 해보자. 한번 해보자. 되는지. 파, 파, 파 한번 들어가고, 슉슉슉슉 해가지고 집중 표식, 집중의 표식. 자, 갑니다. 빠바바바바박. 와, 되네. 되네. 야, 마엘이 첫 턴에 따지면, 야, 이러면은 여엘이 있어야 마엘이 첫 턴을 못 죽이는 거지. 비데리고 이러면 마엘 첫 턴에 끝나네. 야, 천사대에서 마엘 없으면 하나도 안 무서운데 오토 눌러도 될 것 같은데 이제부터. 야, 오토 눌러도 될 것 같아 이 정도면. 안 그래요? 근데 우리가 또 재밌는 걸 또 봐야 되니까 오토 누르진 않고. 근타라가 여기 들어있어. 아, 이게 삼성이긴 한데 우리 이렇게 한번 해보자. 그냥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어느 정도 때려지는가 한번 보자. 즉 삼성이라도 저거는 딜 카드는 아니긴 해. 그래도 꽤는 치겠지? 14만? 아, 요거밖에 안 나와?
이건 어떤가?
꽝. 와, 요거밖에 안 나와? 잠깐만. 반궁 잠깐만. 자, 정화로 깨면서
이건 어때요?
자, 반 치겠죠? 예, 반 근타르 있습니다. 근타르 있어요. 나도 근타르가 있어!
치보세요. 좋다 이거 아니야? 자, 디버프를 또 쌓아줘야지. 디버프를 또 쌓아줘야지. 아, 그지? 우리 센 거 봐야 될 거 아니야, 최대한. 여기다가 요거 하나 걸어놓고, 그지? 요것도 하나 걸어놔야. 아닌가, 디버프를 더 많이 거는 게, 그냥 가자. 요 정도 가볼게. 자, 요 정도 한번 볼게요. 요거 잘못 치다가 국날림 또 엄청 욕먹겠다. 자, 요 정도 하고 가볼게. 팍! 슈아! 뻥! 야, 320만! 야! 야! 와! 와! 이제 좀 시원하라. 이제 좀 시원해? 어우씨.
왜 이러는 걸까요?
야, 호크토크 때보다 딜 더 잘 나왔다. 어? 호크토크 때보다 딜 더 잘 나왔다. 씨. 와, 개 시원하네, 진짜, 씨. 근데 진짜 방금은 약간, 진짜 아드레날린을 느꼈어. 아드레날린 쫙 내려와, 진짜. 와, 속이 다 시원하게 되죠. 와, 진짜. 진짜 겁나 맹회를 보고 싶다고? 맹회를?